전쟁, 질병, 사고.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지만 사실 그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돈 때문에 죽는다.
현우 아빠 맞니? 당장 수술비 채워놔.
가족들 지금 다 죽게 생겼는데 뭐?
돈이 안 떼인다.
찾아야죠.
돈이 지금 여기 있고 그래서 광철이가 뭉개고 있는 거야.
찾았습니다. 대학 교수인데요?
무슨 일 있으세요?
아니요. 지금부터 일이 생기지.
우리 가족 지금 엉망이잖아요.